JYP and the Wonder Girls, we're back.
8월 9일 소사FM 뜨거운 언니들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무더운 여름날 시원한 여름을 찾아 떠나는 여행처럼 기분 좋은 소사FM 뜨거운 언니들 함께해요. 마음 편히 쉬어갈 수 있는 휴식처 소사FM 뜨거운 언니들 8월 9일 수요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모두 안녕하셨어요? 다들 여름 휴가는 다녀오셨나요? 여름 휴가를 또 여름이 시작된다라고 알려드렸던 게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내일이 말복이라네요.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도 몸보신 잘하셔서 남은 여름 우리 건강하게 잘 지내보도록 해요. 이번 여름에는 폭염이 유난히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폭염이 지속이 되는 이유는 저도 여러분들도 일조를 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쓰레기 분리수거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요즘은 약간 많이 양심이 많이 찔리고 있습니다. 너무 더워서. 그래서 이런 이유는 환경오염으로 인해서 초래된 기후변화라고 방송에서 많이 알리고 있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환경보호를 위한 활동에 참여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부천시에서 CU 편의점과 함께 아이스팩 종량제 봉투를 교환해주고 있다라고 합니다. 젤 타입의 아이스팩 5개를 지정된 CU 편의점 9개소에 갖다 드리면 종량제 봉투 10리터 한 장을 교환해준다고 해요. 9월 30일까지 진행된다고 하니까 환경보호를 위해서 참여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저도 환경보호를 위해서 꼭 함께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소중한 손님 두 분을 초대했는데요. 저희들과 같이 방송을 하시는 분입니다. 우!
오늘 게스트는 부천시 구가 많은데 그 중에서도 오정구 지역에서 마을 라디오를 진행하고 계시는 희망샘 마을라디오 최이선 허명애 선생님을 초대했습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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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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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좀 뜬금없긴 한데요. <laughs> 갑작스럽고 당황스럽고 뜬금없이 자기소개를 시간을 가질 텐데 폭탄이 터지기 전에 자기소개를 마치시면 저희가 준비한 정성스러운 선물이 있는데 증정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
와,
준비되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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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시작하는 소리에 맞춰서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시작하셔야 돼요. <laughs>
<laughs> 시작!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마을 라디오에, 소사 마을 라디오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오정구에 있는 희망샘이라고 합니다. 그 사연 있는 마을 라디오를 갖다가 전달해주는 그 맡고 있는 불량공주 허명애입니다.
저도 해야 돼요?
같이?
안녕하세요. 저 터질까봐 간단하게 설명할게요. 저는 희망샘 마을라디오 <laughs> 써니 최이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우!
아직 남았습니다. 남았습니다.
저는 기자수첩을 펼쳐라를,
오. <laughs> 야, 아쉽게도 시간을 못 맞추셨지만 열심히 해주셨기 때문에 자, 저희가 선물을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뽑기통이 있는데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색깔을 뽑아주시면 저희가 선물을 증정을 해드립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우리
와, 항상 눈이 맑어라 하는 연두색으로 하겠습니다. 와, 짜자자자.
오, 앞에 보여주세요. 앞에.
세탁 세제.
우와, 앞에 보여주세요.
와, 와, 응?
앞에. 우와, 우리 최이선 선생님은 오.
저는 주방 용품 세트입니다.
자, 세탁세제 피존이고요. 그 다음에
와.
주방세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런 것도 받고요.
너무 좋네요.
<laughs>
<laughs>
자, 이렇게까지 선물 증정해보았는데요. 오늘 게스트 최이선, 허명애님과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희망샘 마을 라디오에 대해서 청취자 여러분들께 소개 부탁드릴게요. 어떤 라디오일까요?
예, 저희 희망샘 동아리는요, 원정사회복지관에 거기서 교육을 받고 마을신문을 만들기를 시작했어요.
네. 네.
그러다가 보니까 광역동으로 우리 부천이 전부 다 바뀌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희가 오정동을 중심으로 돼가지고 주민들과 마을 신문도 만들고 마을 라디오를 통해서 지역에 우리 이웃들과 이야기를 함께 만들어가면서 회원들 간의 상호 간의 활동을 하면서 모니터링 해주고 더불어 배우고 즐기는 동아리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그러면 개인적으로 이 마을 라디오를 왜 시작하시게 되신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복지관에서 그런 교육을 했다는데 도대체 그 교육이 뭔가 하고 참여했다가 마을을 소개하는 신문을 만든다는 얘기에 저는 오토바이를 타고 사방팔방을 돌아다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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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빠라바라바 어?
<gasps> 와.
이러면서 지역의 어느 구석에 어디에 뭐를 하고 있을까? 그거를 갖다가 이렇게 눈여겨보고 아, 저런 걸 갖다가 기사를 만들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시작한 게 마을 신문이었어요.
예. 음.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이 사람 저 사람 소개하니까는 사람들이 어머 언제 와서 이렇게 이야기 나눈 걸 갖다가 나름대로 신문에 올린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주민들이 자기 이야기를 갖다가 그렇게 신문에 써줬다고 관심 있게 신문을 봐줬을 때 너무너무 기분 좋더라고요.
음. 오. 그러면 우리 최이선 선생님은 왜 이게 희망샘 마을 라디오를 하시게 되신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통신원으로 활동을 하다가 갑자기 기자로 승격이 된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뭐 기자 할 수 있을까?
오,
글도 못 쓰는데 했더니 글 못 써도 되니까 와서 이제 활동을 해보라 해서 이제 활동하긴 했거든요. 저 성격도 좀 맞기도 하고.
아,
근데 이제 라디오를 하게 된 거는 저희가 솔직히 말해서 지금 신문으로 보는, 아니, 신문들을 읽지를 않잖아요. 종이로 된 신문을.
그쵸. 네,
그래서 다른 방법을 한번 강구해보자 이러고 하고 있는 와중에 부천에서 시민미디어 센터가 생긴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선정이 돼서 이게 교육을 받고, 근데 라디오를 하게 되니까 주민들하고 이렇게 소통이 더 잘 되는 거예요.
아, 그러시구나. 그쵸.
예, 나 있는 뒤에 있는 언니도 불러서 하고, 선생님도 불러서 하고, 그래서 다양한 분들과 이렇게 라디오로 방송하게 되니까 되게 좋긴 하더라고요.
그쵸.
그리고 이제 2017년도에 시작을
그러시구나.
그렇죠.
했는데, 그때 시작하면서 공개 방송도 두 번 했어요. 그냥 얼떨결에 하고, 그리고 이제 2018년 때는 이제 DJ를 해서 콘텐츠를 직접 제작하고 만들고 대본도 쓰고 해서 지금 여태 이렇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희망샘 라디오, 마을 라디오 진행하시면서 가장 즐거웠거나 보람된 에피소드가 있으셨을까요?
예.
예, 1년에 저희가 2번 공개 방송을 하면서요.
네. 네.
지금 계속 지속되고 있고요.
네.
라디오에 대해서 더 소개하고 싶은데요.
네.
2022년 1년 후, 휴식 기간, 우리 코로나 때문에 전부 다 모든 게 다 중단이 되어 있었었잖아요.
네. 예, 예, 예. 네.
그래가지고 했는데 2019년에 경기도 마을 미디어 축제 때 경기도 마을 공동체 미디어 올해의 우수 수상을 그때 수상을 했어요.
예.
저희가. 와.
오.
<laughs> 콘텐츠도 진행원에 있는 그런 상도 많이 받았었고요.
네.
그래서 기분이 참 좋아요.
<laughs> 축하드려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최이선 선생님은 같이 방송하시면서 어렵거나 힘들었던 점은 뭐가 있었을까요?
제일 힘든 거는 아직도 대본 쓰기예요.
아, 그러시구나.
예, 이제 제가 약간 꽁트를 하고 있는데, 예, 그 글재주가 없는데 머리를 쥐어짜면서 하면서 한 게 그게 제일 힘들더라고요.
예. 네, 예. 예. 아, 약간 스트레스가, 그 정도 스트레스는 우리 <laughs> 몸의 건강을 <laughs> 책임져주는 고마운 스트레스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마지막 질문인데, 희망샘 마을 라디오가 지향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음, 라디오 같은 경우는 이제 지역 주민들의 삶을 뭐 대변하는 역할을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마을 주민 누구나 이제 주인공으로 참여할 수 있게끔 하고 싶은데 이제 많이 이제 확산이 되어서 뭐 아이까지 출연하게 됐는데 딱 한 가지 아쉬운 게 청년들이 없어요.
네, 네, 예, 예. 아, 그렇죠.
청소년들이. 예, 그래서 약간 더 노력을 해서 이제 청년들도 같이 방송을 하는 코너를 좀 만들어 봐서 이제 진짜 주민들하고 더 가까운 곳에서 이제 활동을 하고 싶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네.
자, 이 시간에는 오자 토크라는 저희 코너가 있습니다. 이 코너는 뭐냐면 저희가 지금까지 궁금하고 알고 싶었던 내용을 거의 다 어느 정도 해소가 된 것 같아요.
오자토크도. 네.
그래서 저희 뜨거운 언니들에서 두 번째 코너가 오자 토크인데, 이거를 하기 전에 우리 허명애 선생님의 신청곡이 들어와서 나훈아의 홍시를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홍시 듣겠습니다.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자장가 대신 젖가슴을 내주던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눈이 오면 눈 맞을세라, 비가 오면 비 젖을세라, 험한 세상 넘어질세라, 사랑 때문에 울먹일세라. 그리워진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도 않겠다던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허명애님의 신청곡 나훈아의 홍시를 듣고 오셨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코너인 오자 토크를 해볼 텐데요. 자, 저희가 준비한 질문을 잘 듣고 오자로 대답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질문을 우리 최이선 선생님부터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에게 희망샘 마을 라디오란?
마치지 못한 숙제. 아, 6자인데.
<laughs>
저요, 저요. 저요, 저요. <laughs>
<laughs> 우리 허명애 선생님은요?
희망샘 라디오라는 거는요, 젊음을 주는 겁니다.
네. 와, <laughs> 두 분도.
아니, 5자 토크인데 5자는 5자 아니에요?
다섯 자, 젊음을 주는 거.
그래. 닮음을 주는 거 6자.
젊음을 준다.
아,
젊음을 준다. 다섯 자 됐죠?
<laughs> 아, 그러면 이 희망샘 마을 라디오가 나에게 주는
<laughs>
것,
응? 응? 생각과 꿈을 준다.
생각과 꿈을 준다.
생각, 생각, 꿈 준다.
꿈. 희망을 준다.
아니요, 그렇게 하면 5자가 넘죠?
희망을 준다. 5자 맞습니다.
아, 희망을 준다도 괜찮죠.
준다. 네네네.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차분해져라.
<laughs> 차분해져라.
차분해져라. 예.
응? 차분해져라.
예.
차분하신 것 같은데요?
아니요, 너무 덜렁거려가지고. <laughs>
우리 허명애 선생님한테는요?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즐거워진다.
오늘 방송에 참여한 소감은?
참여한 소감은 이런 데서 이런 소리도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겁다.
<laughs> 우리 최이선 선생님은?
너무 좋아요.
<laughs> 오늘 저희 마지막 코너인데, 이제까지 저희가 오래오래 사셨잖아요?
네, 살아야 60년이에요. <laughs>
오래 삶을 이제 지속해 왔는데, 저도 그렇고, 여기 초대되는 게스트분들도 다 마찬가지일 텐데, 나 자신에게 쓰는 편지를 한 번도 안 해보고 그냥 생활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 마지막 코너인데, 나에게 쓰는 편지, 이 코너가 있거든요. 그동안 살면서 가족이랑 친구들 그리고 지인들에게 어느 특정 분한테 그 편지를 쓰셔도 되고, 그동안에 못했던 말들을 이 시간에 방송의 힘을 빌어서 한번 예를 들면 서운했다든 건지, 정말 고마웠다든지, 근데 표현을 못했다든 건지, 그래서 우리 두 분이 여기서 부끄럽지만 <laughs> 따뜻겁지만 한번 표현해 보셔서 그분에게 진심으로 고마웠던 거를 한번 편지를 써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좀 힘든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뭐랄까, 남한테 이런 사연이 있다든가 그런 걸 보면은 참 잘 썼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나를 위해서 나의 사연을 갖다가 써본 적이 한 번도 없네요.
네.
그러고 보니까.
그쵸.
이 기회에 이런 소리를 들으니까는 좀 뜨끔했어요. 뜨끔했는데 나도 우리 식구들한테 이런 얘기를 하고 아니면 나 자신한테 자랑하고 싶고 대단하게 살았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그래요. 그럼 저도 한번 잠깐이나마 짧은 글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네.
예, 나 자신을 위해서 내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참 바쁘게 살아온 것 같아요. 바쁘게 살아오면서 직장 생활도 해봤고, 아니 직장 생활은 지금까지도 하고 있지만, 예, 그렇게 하면서 그 틈틈이 시간 나는 대로 배움이라는 거를 잊지 않고 열심히 배워서 지금 이 자리에도 이렇게 앉아 있다 그럴까요?
네. 네.
앉아 있으면서도 내가 조금이라도 남한테 할 수 있는 걸 갖다가 이렇게 이야기 나누고 있다는 동료들, 친구들, 그리고 우리 가족들한테는 조금 미안해요.
네. 네.
밖에 생활을 많이 하다가 보니까 가족들한테는 조금 서운한데 뭐랄까 모든 일을 갖다가 내가 먼저 시작하면은 가족이 우선이지 남이 우선은 아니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가족을 위해서 내가 조금 소홀히 했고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우리 아이들을 갖다가 어렸을 때는 내가 직장 생활 한다고 제법하게 돌봐주지도 못했어요.
음, 음,
그놈의 돈으로만 학원비 보내고 너 뭐 하고 싶니?
음,
그럼 그거 해봐라. 이렇게 하고만 해봤지. 직접 이렇게 끌고 가가지고 애들한테 야 이런 거 열심히 해 어째 그런 소리 한마디 못하고 살아왔어요.
음,
그런 아이들이 엄마가 열심히 살아준 걸 갖다가 알았는지 어쩌는지 자기 자신들이 동네 사람만 보면은 인사를 하고 모든 일을 자기가 척척 알아서 해준 것이 너무 고마웠어요.
음, 음.
그래서 한 반면에 애들한테 미안하다 하면서 이렇게 인성교육 하나 제법하게 가르쳐주지 않았는데 스스로 그렇게 커준 거에 대한 우리 아이들한테 감사하고 고맙다고 얘기해주고 싶고,
그 아이들 이름이
영식아, 혜영아, <laughs> 이 소리 듣고 있니? 여기 와서 이렇게 유튜브에 니네 이름을 좀 밝혔어. 열심히 살아줘서 고맙다. 이렇게.
사랑해,
그리고 엄마가 너희들한테 사랑하는 마음은 지금도 여기 가슴이 찡하고 있어. 그러니까는 사랑한 마음 잊지 말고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laughs> 그저 사랑해. <laughs> 사랑한다. 이걸로 끝낼게.
네.
사랑해.
우리 최이선 선생님은 어떤 말을?
아, 저는 이제 마을 활동을 한 지가 거의 한 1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오, 되게 오래되셨네요.
예, 이게 15년이 좀 넘었죠? 넘게 되었는데, 저희 남편한테 되게 감사하기는 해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저한테 항상 감사하다는 소리는 못하고, 그냥 당연시 이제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기회를 이런 기회를 주셔서 이제 저희 남편한테 감사 인사 한번 해볼게요.
카메라 보시면서. <laughs>
여보, 내가
남편 성함, 남편 성함.
아, 별로. <laughs> 아, 저는 이제 유명한 그 김용만 씨고요.
오, <laughs>
<laughs> 어, 아, 용만 씨, 아, 저 마을 활동할 수 있게끔 도와줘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지금 건강이 별로 안 좋은데 좀 잔소리 조금 할게요.
네.
술은 조금만. <laughs> 그리고 운동도 좀 열심히 하시고요.
<laughs> 네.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 가족 화목하게 행복하게 같이 살아요. <laughs> 여보, 사랑합니다.
우!
우와.
자, 두 분이 정말 쉽지 않은 마을 희망샘 마을 라디오를 통해서 정말 건강하게 잘 생활하고 계신 것 같아요. 저희가 나이가 들어서 뭔가를 활동하기 있다라는 게 쉽지가 않은데 저희가 이 라디오를 통해서 소망을 얻고 활력을 얻고 꾸준히 내 작은 자신이 내가 속해 있는 마을을 통해서 즐거움을 얻는다라는 것이 참여해 보지 않는 이상은 잘 못 느끼고 마을이 이렇게 있다는 게 존재한 것만으로도 저희한테 참 고마운 소사동이고 오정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최이선 허명애 선생님의 진심이 이 라디오를 통해서 잘 전달된 것 같습니다. 자, 청취자 여러분, 오늘 방송도 즐거우셨나요? 저희 뜨거운 언니들 다음 방송은 9월 12일 화요일에 찾아오겠습니다. 자, 더 많은 소식과 더 많은 즐거움을 가지고 다음 방송을 또 찾아올 텐데요. 남은 여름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음 화요일 방송에서 저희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laughs> 관심 시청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최이선 선생님의 엄정화의 페스티벌 신청곡을 들으면서 저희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